스윙을 할 때 임팩 때 이미지를 떠올리는 훈련을 많이 하는데, 이때 도움이 될 만한 이미지 방법 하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하고 임팩하고 피니쉬까지 우리는 이런 스윙 동작을 할 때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먼저 형상화 해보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이때 한 가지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보통 body turn이나 골반을 이용한 회전을 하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배꼽 아래쯤, 채가 배꼽 아래 공을 겨냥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몸으로 치는 형상을 떠올리는 겁니다. 골반으로 공을 치는 이미지. 네, 이렇게 제껴지면 안 되겠죠. 회전만 해서 똑딱이처럼 골반으로 치는 이미지를 연상을 해서 하체 리드가 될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